네, 반갑습니다. 오늘이 자 유월 육일 일요일 오후 세 시 삼십오 분이네요. 자, 오늘 공시를 읽다 보니까 파멥신, 파멥신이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같이 한다. 어, 이런 뉴스가 떠서 어, 유상, 무상증자를 어떻게 하냐 한번 예, 읽어보도록, 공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멥신 지금 현재 가격이 음, 만 삼천오백 원, 예, 만 삼천오백 원이고요. 어, 뭐 바닥이다, 음, 바닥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언제적이냐? 어, 삼월 달에 이만 원이 넘던 주식이네요. 야, 이게 왜 이렇게 떨어졌나? 이월 십칠일. 야, 일월 이십팔일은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간, 이만 삼천 원짜리가 만 삼천 원까지 떨어졌다. 오 개월 만에 만 삼천 원까지 떨어졌다. 뭔가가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 거는. 음, 음, 대충 한번 볼까요? 안과협회 협찬질환 오버행해서, 아, 오버행. 음, 뭐 왜 떨어졌나 한번 살짝 보고요. 아, 유방암, 음, 좀 있다가, 음, 이 회 이상, 음, 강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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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진입, 음, 기술 이전, 뭐 이루어진 게 없네요. 음, 뭐 크게 이루어진 게 없다 보니까 기대감에, 기대감에 쭉 올랐다가, 음, 파생상품 거래 손실, 어, 이런 거, 예, 이 파생상품 거래 손실로, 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뭐 유방암 이거 임상 결과 발표한다 하니까는 가격이 많이 뛰었다가 이만 삼천 원대까지, 음, 이만 삼천 원대까지 가격이 그 기대 심리에서 이렇게 이만 삼천 원, 뭐 이만 오천 원까지, 음, 최고점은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인데 지금 만 삼천오백 원까지 거의 반값에 떨어졌다. 뭐 반값까지 떨어졌으면은 이거를 최저점으로 봐야 되냐. 자, 최저점은 만 삼천이백오십 원을, 만 삼천이백오십 원을 최저점을 찍고 살짝 올라가는 추세예요. 이십칠일 날, 오월 이십칠일 날 찍고 이제 뭐 한 열흘 동안 주식이 살짝, 살짝 올라오는, 올라오는 듯 하다 다시 떨어졌는데, 자, 여기서 무상 유상증자를 결정을 졌다. 야, 그 뭐 거래량도 없겠죠, 지금. 예, 주식수는 천사백만 주, 주식수가 천사백만 주고, 어, 하루 거래되는 양이 보통 뭐 육만 주, 칠만 주, 팔만 주, 구만 주, 칠만 주, 끼케야 뭐 십이만 주, 많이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질 때 십이만 주, 오를 때도 십삼만 주, 오백 원 오를 때 십삼만 주 거래되고 오백오십 원 떨어질 때 십이만 주 떨어질, 이제 바닥이다. 바닥권. 거래량도 바닥권이고, 어, 뭐 가격도 바닥권이고 소외주가 된 거죠. 하루에 십만 주 이하, 어, 천사백만 주에 십만 주 이하로 거래량이 줄었다는 거는 이제 소외가 됐다. 뭐 더 이상 뭐 볼 게 없는 거예요. 별로 기대, 기대할 게 없는 거죠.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laughs> 어? 뭐 이 회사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팔고 도망을 간 거 아니냐. 팔고 도망을 간 거 아니냐. 기권 다 이만 오천 원까지 해먹고, 어, 삼만 오백 원 이게 언제적인가요? 음, 작년에, 작년에 기대 심리가 컸네요. 작년에 삼만 오백 원까지, 음, 무중을 그때도 했네요. 그때도 유월 달중에 무중을 한번 하고, 그때도 기대 심리에서 무중한다 하니까 가격이 엄청 삼만 오백 원까지 올랐다. 무중하고 떨어지고 또 다시 올랐다가 계속 떨어진, 어, 계속 떨어지는 이렇게 우하향, 우하향 곡선을, 지금이 바닥이냐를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만 삼천오백 원이니까 한 싸고 거래량도 없고, 음, 유동주식수는 얼마나 될까요? 한번 볼까요? 하루에 돌 수 있는 주식수가 얼마나 되나. 이게 많이 보는 게, 음, 어, 천백만 주 거의 다 돌고 있네요. 그럼 뭐 주인이 거의 팔십사 퍼센트가, 주식수의 팔십사 퍼센트가 돌고 있기 때문에 주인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주인이. 음, 음, 뭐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다. 음, 그래요. 파멥신 과연 뭘 하고 있나요? 제가 파멥신은 잘 못 봐갖고. 음, 항체 치료제 개발업체. 음, 주요 파이프라인은 종양, 신생혈관 치료제, 비종양 혈관 치료제, 면역 항암제 등 다양한 항체 치료제가 있다. 아, 파이프라인에 항체 치료제를 우선으로 한다. 그럼 전자공시를 한번, 전자공시를 읽어보지 말고, 아니, 그건 나중에 읽어보고 한번 나온 걸 한번 여기를 읽어보자고요. 응. 자, 파멥신 오십구억 규모 유상증자 영 점 이오 주 배정 무상증자 결정. 오십구억, 오백구십억이라고 나왔는데 또 오십구억이라고 나오네요. 파멥신은 약 오십구억 규모. 이거는 전자공시를 한번 먼저 봐야 되겠어요. 저기 뉴스에는 오백구십억이라고 나왔는데 오십구억이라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여기를 한번 읽어보자고요. 아, 전자공시 들어왔네요. 음. 자, 유무상증자 결정.
신주와 자, 육백삼십만 주, 육백삼십만 주가 나오고, 음, 뭐 기존에 천사백만 주 있던데 육백삼십만 주가 나오면은 이천만 주가 된다. 주식수가 이천만 주가 된다. 운영자금 일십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예, 오백구십억이 맞아요. 저기 잘못 오백구십억이에요. 오백구십억 원어치, 음, 유상증자를 한다. 음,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주주한테 배정을 해줬다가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주주 배정을 해주고 나머지, 음, 청약이 안 들어오는 건 일반 공모를 하겠다. 그 얘기예요. 자, 신주 발행 예정 가격이에요. 예정 가격이 구천삼백칠십 원. 지금이면 뭐 싸죠. 구천삼백칠십 원이니까 음, 한번 받아볼 만하다. 그리고 확정 예정일은 팔월 사일 날 확정이 된다. 아직 확정된 가격은 아니지만 이건 예정 가격이다. 예정 가격이다 이고, 자, 확정 가격은 팔월 사일 날 확정이 된다. 유증가는 팔월 사일 날 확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주 배정 기준이 칠월 칠일이다. 칠월 칠일이면은 뭐 칠월 한 오일? 아유, 칠월 오일, 칠월 오일까지는 주식을 사 들고 있어야 아, 신주를 배정받을 권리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뭐 지금 주식수가 천백만 주가 돌고 있다. 천백만 주 돌고 있으면, 어, 요게 좀 그 예상 가격이 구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조금은 떨어질 가능성도 있네요. 주식이. 주식이 지금 가격보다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뭐 구천삼백 원까지 떨어진 다음에 그때 한번 매수를 하고 무상증자까지. 무상증자는 여기 뭐 읽어보시면 알지만은, 음, 여기 무상증자, 무상증자 나왔죠? 오백만 주, 그 이천만 주에서 오백만 주를 다 추가를 하겠다. 그럼 이천오백만 주가 돼요. 이천오백만 주가 되는데 일 주당 영 점 이오 주를 준다. 이게 뭐예요? 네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주의 무상증자를 받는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무상증자가 내가 사십 주를 갖고 있어야 열 주를 배정받는다. 열 주를 배정받는다. 그거는 이제 무상증자가 끝나고, 자, 주식이 다 나온 다음에 무상증자 기준일은 팔월 십구일이다. 그럼 팔월 십칠일까지 주식을 들고 있으면은 내가 무상증자 대상이 된다. 그거는, 어, 사십 주에 열 주를 받는다. 그러니까 네 주에 한 주꼴로 음, 무상증자 받을 기준이 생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구월 구일 날 신주가 발행이 된다. 발행이 나온다. 신주 상장 예정일이 구월 구일이다. 뭐 이렇게 대충 한번 읽어드리고요. 자, 이거를 왜 올려드리냐면 그 씨에스 인도가, 씨에스 인도가 유상증자를 이렇게 하고 무상증자를 했어요. 근데 일 대 일로 했단 말이야. 이건 지금 사 대 일로 무상증자를 해줘서 그때는 뭐 씨에스 인도가 또 한창 좋았을 때고 잘 나갈 때고 그렇기 때문에 씨에스 인도는 무조건 사라. 그건 떼돈이 번다 해서 씨에스 인도가 어, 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까지 갔어요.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렇지만 파멥신은 좀 상황이 틀려요. 파멥신은 지금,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좋은 상황이 아니다. 좋은 상황이 아닌데 돈이 딸리다 보니까 유상증자를 한번 하고, 유상증자를 한번 하고 무상증자를 하는 당근책을 쓴 것 같은데, 당근책을 쓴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만 삼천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를 깎인 구천삼백오십 원에 예전 가격이 구천삼백오십 원이다. 그럼 요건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다. 우량주 같은 경우는 주식수가 적었을 때 주주들한테 주식수를 많이 돌려주는, 음, 배정을 많이 해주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 주식이 지금 너무 좋으니까 더 갖고 있어도 가격이 더 오르겠다. 이런 상황에서 유상 무상증자를 하면은, 음, 가격이 더 올랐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뭐 아무것도 기댈 게 없다. 기댈 게. 뭐 기댈 게 있나요? 내가 이 파멥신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저도 잘 모르는데 하여튼 뭐 지금 상황에선, 음, 이 주식을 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갖고 일단은 유무상증자의 당근책을 던졌는데, 당근책을 던졌는데 일단 유상에 성공을 해야 되겠죠. 유상증자에 성공을 하면은 그때 돼서 이제 또 무상증자까지 하여튼 이슈는 생겼다는 거야. 이슈는 여기서 볼 때 뭐 아무것도 뭐 볼 게 없어요. 볼 게, 음, 볼 게 없는데, 음, 차트상도 무너진 차트고, 여기서 삼만 원에 팔고 도망간 거고, 지금 삼만 오백 원에 팔고 도망가갖고 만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졌다. 응? 작년 유월 십구일이니까 뭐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반까지 떨어졌다, 주식이. 이유가 있는 거야. 이 주식이 이렇게 일 년 만에 떨어진 건 여기서 한창 뭐 이상, 삼상 들어가니 유방암 치료제 이, 삼, 삼상 들어가니 한창 기대심리 심어주고 삼만 오백 원 무상증자 또 한다. 무상으로 했어요. 먼저 무상증자를 했네요, 여기. 아, 무상증자니까 이게 가격이 오른 거야. 기대심리에 무상증자 주니까 가격 올려서 삼만 원 되고, 삼만 원 되니까 한번 털고 또 기대심리 올렸다 또 털고 또 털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니까 가격은 반 이하로 만 삼천오백 원, 삼만 오백 원까지 갔던 게 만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졌다. 이거는 뭐 지금 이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호재로 알고 지금 만 삼천오백 원에 바로 들어가면, 바로 들어가면 가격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가격은, 가격은 떨어질 수가 있고, 뭐 외국인 보유율이 영 점 영영에 영 점 영영 다 팔고 나갔고 하나도 없고, 기관들도 하나도 없고, 기관의 일은 팔고 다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볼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유상증자, 무상증자에 들어갈 때는 이제 조심을 해야 돼. 이런 거는.
예, 더 떨어질 이유가 없죠. 지금 만 삼천 원짜리가 어? 구천삼백 원에 유상증자니까 저도 구천삼백 원까지 기다리죠. 구천삼백 원짜리를 왜 만 삼천오백 원에 사냐? 막말로 등신이냐? 이런 소리 할 수 있다고. 왜 비싸게 사냐? 기다려라 그러면. 기다리면 구천삼백 원까지 왔을 때 사는 게 낫지 않냐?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회사가 우량주고 좋은 주식이면 지금 사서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다 받아라. 다 받아라 할 텐데 지금 팔고 도망간 주식에 아무것도 기댈 데 없는 주식에 유상증자 무상증자 떠면은, 응? 가격이 뭐 올라간다고 보장은 할 수가 없다. 이런 거에 세력이 들어와서 가격을 올리다 보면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뭐 실질적인 그냥 표면상 나와 있는 차트를 보나 뭘 보나 어, 호재거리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호재거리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주가가 돌아가는 걸 보면서, 보면서, 어, 대응을 해야 되겠다. 이게 월요일 날 갑자기 뭐 유무상증자 떴다가 갑자기 아침에 십 퍼센트 이상 출발하고 할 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 이런 거는 바로 폭락이 나올 수 있다. 바로 폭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무상증자가 떴다고 하더라도 우량주 같은 경우는 좋은 주식에는 발을 담그고 기다리면은 음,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이런 무너져가는 주식에 무너져가는 주식에 유무상증자에 발을 담그면 저 밑에까지 더 곤두박질을 이제 빼도 박지도 못하죠. 어, 가격이 뭐 반 이상 뚝 떨어지면 거기서 어, 본전까지 올라오려면 일 년 이상 이 년 삼 년씩 발목 끼는 수가 생긴다. 이런 종목은 조심해야 된다. 일단은 뭐 유무상증자의 재료가 떴기 때문에 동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자, 이런 종목은 조심을 하자. 조심을 하자. 그렇지만은 뭐 그 흘러가는 뭐 관심 종목에 안 넣는 게 좋아요. 안 넣는 게 좋은데 그나마 또 아, 이건 가리면 안 되겠구나. 그 틈새에서, 그 틈새에서 기관외인이 들어오면서 틈새에서 가격이 또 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월요일 아침에 가격 올라간다고 따라 들어가시면 물릴 가능성이 있다. 이런 종목은 그냥 관심 종목에서 지우자. 예, 유무상증자 호재 떴다고 무조건 뭐 유무상증자, 유상증자, 무상증자 호재다 이거 따라 들어가시면 큰일 난다. 예, 그래서 한번 공시가 떴기 때문에 뉴스를 한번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자, 우량주 장기 투자해자 수익 많이 내자. 예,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